안녕하세요, 미니입니다. 오늘은 메가톤바 먹방을 할 거예요. 메가톤바 개봉할까요? <laughs> 친구들이랑 안 찍으니까 되게 심심한 것 같아요, 미니가. 음, 심심해. 짠! 그래도 영상을 많이 찍어야겠죠? 그래서 미니가 심심한 거를 꾹 참고 많이 찍을게요. 먹어볼게요. 되게 차가워요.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먹방은 계속 하는 거를 보시면 좀 심심하시잖아요. 그래서 먹방은 제가 조금만 한다고 했어요. 근데 친구는 먹방을 할 거면 막 여러 개를 먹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못 먹어서 저는 조금만 먹고 그만둘게요. 그 다음에 많이 찍을게요. 최대한 조금 먹는 대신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였고요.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가시고 열여덟 명에서 열일곱 명이 돼버렸어요. 구독자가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악플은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